를 맡은 자유민주애국시민총연합의 대표되는 나영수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어, 이철순 교수에 대한 마녀상단, 마녀사냥 중단하라 어, 쾌 선언하겠습니다.
어, 이철순 교수님은 그 아주 캐캐 묵은 사료를 뒤져서 한국 정치사를 지금까지 연구해 오신 이 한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 꼽을 만한 그런 아주 귀중한 분입니다. 자, 저희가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냈는데 이거는 한국 정치사의 아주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철순 교수님께 논평 부탁을 드리는 거는 정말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고 이철순 교수님 오셔서 책의 내용에 관해서 학자로서의 권리이자 그리고 의무라고 할 수 있는 논평을 하셨을 뿐입니다. 그런데 거기 대해서 무슨 위안부 망언을 했느니 또 저기 저 학생이 들고 있는 것처럼 뭐 신친일파를 규탄하느니 하면서 학장직을 사퇴하라, 심지어는 교수직을 사퇴하라, 그 다음에 학교에 도배를 해놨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학문과 사상의 자유를 침해하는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강력히 그를 규탄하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 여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고 저희를 지지해 주시기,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외치겠습니다. 이철순 교수에 대한 마녀 사냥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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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착오적인 신친일파 무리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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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이승만 학당의 이사이시고 한국 근현대사 연구의 고문 되시는 정광재 이사님께서 경과 보고를 하겠습니다.
예, 이승만 학당 정광재입니다. 그간 이 사태가 어떻게 생겼으며 오늘날 어떤 양상으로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승만 학당의 교장이신 이영훈 교수님과 낙성대 경제연구소의 일단의 연구자들은 이승만 학당의 이승만 티비를 통해 반일과 종족주의 광풍의 뿌리를 규명하는 강의를 하였고, 지난 칠월 일일 이를 반일 종족주의라는 제목의 책자로 출판하였습니다. 이승만 학당은 이승만 초대 대통령 서거 오십사 주기 기일인 지난 칠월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초량동 소재 한국해양대학교 다운타운 캠퍼스에서 북콘서트를 개최하였고, 부산대 행정학과 김행범 교수님과 사회과학대 학장이시며 정치외교학과 교수이신 이철순 교수님을 서평자로 북콘서트에 모셨습니다.
하지만 팔월 십이일 엠비씨 주진우의 스트레이트라는 프로그램은 반일 종족주의 북콘서트에서의 이철순 교수님의 발언을 악의적으로 편집 방송하였습니다. 이를 기화로 부산대 일부 교수들과 학생들은 사회과학대 이철순 학장님의 사과와 학장 사퇴를 요구하였습니다. 급기야 교내 곳곳에 이철순 학장님을 폄하하는 현수막과 대자보가, 대자보가 나붙기 시작하였습니다. 부산대 민주동문회 정치외교학과 팔십 년대 학번들이 교내에 현수막을 내걸고 교수님의 사퇴를 요구하는 외람된 사태가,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이철순 학장의 해명을 요구하며 오십삼 명 사회과학대 교수 중 이십이 명의 요구로 소집된 사회과학대 교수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에서 이철순 학장이 사과와 사퇴를 요구하였습니다. 근본적으로 학장은 서평 발표라는 학술행사에서 자신의 역사 해석을 밝힌 것인데, 이를 동료 교수들이 그 해석에 대해 자기의 기준으로 도덕적 가치 판단을 내린 것이며, 이는 학문의 자유를 스스로 포기한 것을 의미할 뿐입니다. 또한 부산대의 멸망을 선언한 날입니다. 같은 날 부산대 자유동문회는 오후 세 시 기자회견을 갖고 모교가 학문의 자유를 포기함에 대하여 항의하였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이를 지켜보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시민들은 이철순 교수님에 대한 학문적 자유 침탈과 마녀 사냥에 항의하는 작은 집회를 이십팔 일 개최할 것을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 결의하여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상 그동안의 사태 진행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성명서 반지성적 마녀사냥 즉각 중단하라. 이철순 교수는 팔월 이십일 오전 여섯 시경 본인의 페이스북에 다음 같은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엠비씨의 악의적인 왜곡 보도에 이어 그것을 다시 만든 왜곡 보도가 이어지고 있기에 다시 한번 제 입장을 밝힙니다. 하나, 저는 일제 만행이나 식민지배를 옹호하는 친일파가 아닙니다. 그런 글을 쓰거나 발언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둘, 저는 위안부의 존재를 부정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가장 좁은 의미의 인간 사냥식 위안부 동원은 없었다는 것을 반일 종족주의 책에 근거해 말한 것뿐입니다. 그것은 인간 사냥식 위안부 동원을 주장했다가 번복한 일본인 요시다 세이지에 의해 인정된 사실입니다. 셋, 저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탈레반이라고 지칭한 적이 없습니다. 정대협에 대한 탈레반이란 표현도 테러단체를 염두에 두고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반일 이데올로기에 충실한 근본주의자요 원리주의자라는 의미로 썼을 뿐입니다.
넷, 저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폄훼하거나 그분들의 마음에 상처 줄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다섯, 저의 발언을 악의적으로 왜곡한 언론 보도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이 계신다면 대신 사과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이철순 교수는 본인이 일본의 식민 지배를 옹호하는 친일파가 아니며 자신의 위안부 관련 발언은 오랜 연구 끝에 세상에 나온 학자들의 저서에 공감을 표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표현임을 밝혔다. 무엇보다 문제가 된 탈레반이라는 용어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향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정대협이란 단체 행보가 반일 이데올로기에 충실한 근본주의자, 원리주의자 행보를 보였기에 그 단체를 그런 의미로 사용했을 뿐이라고 이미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탈레반이란 용어는 과격 테러 집단에 국한되지 않고 자신들이 추종하는 이념과는 다른 이념에 대해 배타적 공격적으로 반응하는 근본주의자, 원리주의자를 지칭하는 의미로 확대되어 사용되고 있다. 이것은 마치 패션 테러리스트가 흉악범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 감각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다녀 보는 사람의 눈을 괴롭게 한다는 의미로 쓰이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철순 교수의 탈레반 표현이 마치 과격 테러 집단을 지칭하는 것인 양 호도하며 광기 어린 혐오를 조장하는 반지성적 마녀사냥이야말로 지성 테러리스트라 불릴만하다. 정대협을 지지하는 자들이 지성전 반일 친일 이분법 프레임으로 이철순 교수를 친일 매국노로 몰아가며 언어폭력과 인격살인을 일삼는 현실을 보고 있자니 정대협을 반일 이데올로기에 충실한 근본주의자 탈레반으로 표현한 이유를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 이러한 반지성적 마녀사냥으로 말미암아 열려있는 지성의 장이 되어야 할 부산대학교가 폐쇄적인 전체주의 사상을 강요하는 사상 독재의 장으로 퇴행하는 것을 더 이상 목도할 수 없는 바 부산대학교의 일부 동문들과 일부 외국 언론에 대해 다음같이 요구한다. 하나, 이철순 교수를 향한 반지성적 마녀사냥을 즉각 중단하라. 하나, 이철순 교수의 진의를 악의적으로 왜곡한 언론은 즉각 정정 보도하고 공개 사과하라. 하나, 부산대학교 당국은 이철순 교수에게 인격살인과 언어폭력을 자행하는 현수막들을 즉각 철거하라. 하나, 이철순 교수를 친일 매국노로 매도한 단체들은 이철순 교수에게 정중하게 사과하라. 하나, 부산대학교 당국은 위안부 문제 역사적 진실을 보다 철저하게 검증하는 건강한 학문적 토론회장을 마련하여 대학의 본분을 다하라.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 이승만 학당 자유민주애국시민 총연합 한국근현대사 연구회 부산대학교 자유동문회 일동.
어, 학교 바로 세우기 전국연합의 회장 되시는 조금세 대표장님 자유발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에 놓여 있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입니다. 지금 조국 사태로 나라가 혼란스러운데 또 학자들의 양심으로서 자기의 소견을 떳떳이 발표한 이철순 교수를 친일파로 몰아가지고 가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현 문재인 정권이 이 경제 파탄이라든가 안보, 외교, 인사 이런 실정을 갖다가 막기 위해 가지고 하나의 구실과 명분으로 삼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교육계에 삼십팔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마는 학자는 자기 소신과 양심에 의해서 글도 쓰고 저도 이 칼럼을 많이 씁니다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철순 교수가 정말 학자로서의 지식과 양심을 가지고 쓴 그런 글을 지금 일부 의용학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철순 교수를 매도하고 친일파로 몰아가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다행스럽게 우리 국가를 걱정하고 애국심이 강한 우리 또 교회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요, 지식인들이 오늘 참석해서 이런 잘못된 것을 규탄하는 것을 저는 정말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대오각성해서 이러한 잘못된 그런 그 정책을 빨리 시정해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산교총 회장도 역임하신 우리 조금세 회장님께서 자유발언입니다. 이어서 한국목회자협의회 전국 대표회장 되시는 이성구 대표장님을 모셔서 어, 자유발언 듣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이 자랑스러운 부산대학, 저도 칠십일 년도에 이 부산대학에 입학했던 학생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 진리, 정의를 외치는 이 대학이 자유는 어디 가고 진리는 어디 가고 이런 사이비 학문이 판치는, 의용학자들이 판치는 이런 세상이 되었는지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부산대학 교수들, 특별히 사회과학대학 교수들 깊이 반성해야 됩니다. 당신들이 학자입니까? 당신들이 학문을 아는 사람들입니까? 당신들이 과연 이 국립대학에서, 이 자랑스러운 부산대학에서 학자라고 가르칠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당신들은 아니에요. 학문은 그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고유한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자가 자기의 연구와 양심에 따라 얼마든지 마음껏 이야기하는 것이 대학의 고유한 특권입니다. 어디다 대고 학자의 말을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재단하고 신친일파 웃기는 소리 하고 앉았네. 지금 이 대한민국이 신독재주의로 나아가고 있어요. 지금 언론들 보세요. 망할 곳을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경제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는 얼마나 엉터리 같은 나라인지 모르겠습니다. 입으로는 자유를 말하고 입으로는 정의를 말하면서 실제로는 사람을 억누르고 자유를 억누르고 나라를 독재로 끌고 가는 무시무시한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런 대한민국 절대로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이 나라는 독재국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수많은 우리 선조들이 피 흘려 지킨 자유입니다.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외쳐드렸습니다. 어디 대고 자유를 함부로 압박하려 듭니까? 그게 대학의 교수가 맞습니까? 이 부산대학 명색이 국가가 지원하는 국립대학의 교수들이 권력에 비빌대고 권력에 수용 들고 권력의 하수인 노릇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다시 하려 하는 것입니까? 군사독재 끝나가 언젠데 어떻게 이 나라를 다시 그따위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까? 저는 칠십일 년부터 칠십오 년 졸업할 때까지 해마다 독재에 맞서 데모했던 사람입니다. 이 나이에 다시 독재 규탄하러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떻게 부산대학이 이런 학자의 자유를 짓누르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학교로 된다는 말입니까? 사회과학대학 이 자유를 억압하는 모든 교수들은 대학을 떠나라! 물러가라! 사퇴하라! 이 땅에서 꺼져라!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까? 부산, 부산대학은 그런 학교일 수가 없습니다. 이 학교는 시작 때부터 자유와 진리를 모토로 해서 시작된 학교입니다. 진리에 어긋나고 자유를 누르는 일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부산 시민입니다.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회원이신 이말레 전직교사님 나오셔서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행동하는 시민 이말레입니다. 어, 부산대학교는 자유와 진리, 정의를 바탕으로 세워진 학교인데 이 대학교가 그러한 그, 어, 학교 건립의 이념에 반하여서 거짓된 것에 어, 선동되어서 진실, 진실을 말하는 그런 학자적 양심을 가지고 진실을 외치는 그러한 교수님을 그렇게 폄하하고 왜곡해서 언론이 그렇게 어, 그 인격살인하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진실을 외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들으시고 어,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언문을 구호를 외칠 때 여러분들은 함께 마지막 부분을 세 번씩 외쳐주시고 끝에 마지막 부분은 No S 이거를 세 번씩 같이 복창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어, 구호 시작. 어, 구호 일. 학자인격 모독하는 언론 왜곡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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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 조장, 혐오 조장, 엠비씨는 각성하라. 반이성적 언어폭력, 마녀사냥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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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문 자유 탄압하는 전체주의 창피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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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질 선동 중단하고 진실 검증 토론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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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적 선동 문화 No, no, no. No. 건전한 토론 문화 S, S, S. S, S, S. 감사합니다. 진실이 진곧 어, 지켜지길 바랍니다.
이승만 학당의 주익종입니다. 아, 사실 이 이철순 교수에 대한 이런 아, 마녀사냥 공격이 아, 이, 이철순 교수에게만 있었, 있는 건 아닙니다. 낙성대 경제연구소에 있는 필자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협박이 가, 자행되고 있고요. 특히 오늘 아침에 낙성대 경제연구소에 괴한들이 똥물을 뿌렸습니다. 대, 그 악성 대자보를 붙이고요. 똥물을 뿌리고는 도망을 갔습니다. 저희는 책을 냈을 뿐입니다. 책을 내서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이승만 티비 유튜브에서 강의를 했을 뿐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글을 쓰고 말로 대응해서 비판을 하면 될 것이지 이 무슨 만행입니까? 쥐새끼보다도 못한 짓입니다.
강력히 규탄하고요. 그 짓을 자행한 인간들은 인간도 아니지만 그자들은 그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산산기설계 새벽벌 닦아놓으니 하늘도 넓어지고 포부도 높아져라. 진리와 이상으로 불타는 젊은 학도 외치노니 학문의 자유, 이것이 우리들의 부산대학교, 부산대학교.
여러분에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언론이 진실을 보도하고 있다고 믿습니까? 정말 언론이 진실과 공, 진실을 보도하고 있습니까? 언론이 얼마나 거짓되고 왜곡되어 있는가 여러분 모르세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개돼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언론, 언론의 거짓에 속지 마세요. 언론이 얼마나 거짓되는지 모르십니까? 서울에 살고 있는 시민들은 거의 다 알 것입니다. 얼마나 광화문에서 얼마나 많은 우리, 우리 국민들이 이 나라, 이 땅, 이 나라의 정부를 걱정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민이 운집하여서 집회를 하고 있는가. 언론은 단 한마디의 보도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언론이 보도하는 것이 얼마나 거짓되고 과장이 많습니까? 조국 후보자, 그들의 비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언론이 지금 그것을 조금씩 들춰내고 있지만 우리 국민은 너무나 이들 집단들이, 이들 좌파 정부가 얼마나 거짓되고 위선적이고 비리투성인가 우리 국민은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뜨고 이 나라 국민의 자유와 이 모든 것들, 풍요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선조들의 피와 땀으로, 목숨을 건 희생으로 우리 국민들의 자유가 그리고 여러분의 풍요가 누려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어떤 사회인가요? 말 한마디의 자유가 없습니다. 말 한마디 잘못하면 끌려가서 죽임당하고 가족들도 죽임당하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 국민이면서 친일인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자기 가족이나 형제, 부모보다 옆집 아저씨, 옆집 가족 더 사랑합니까? 이 나라 민족으로 이 나라 사랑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친일 프레임은 저 북한을 좋아하고 북한을 사랑하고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의 프레임입니다. 덮어 씌우는 겁니다. 진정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위하는 국민을 친일로 몰아서 자기들의 이념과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그들의 억지 주장입니다. 깨어나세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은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싶다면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네, 어, 구호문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